들리시나요? 1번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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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개!
Easy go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네,
한국 사람이세요?
네,
핀 찍어주세요.
어,
핀 찍어주세요.
네.
뭐 먹으세요?
카라멜요.
카라멜요?
음.
맛있죠?
와, 원래 이렇게 많이 내려요?
네.
미쳤네.
니가 찍으셨잖아요.
와, 이거 너무 심한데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뭐야? 일로 오세요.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 저 이거 M4 하나만 먹을게요.
네.
저 앞에 있어요. 저 눈 마주쳤어요. 저 앞에 하나 있어요.
앞에 잡고 하면 빨간 옷,
빨간 옷, 오케이, 오케이. 빨간 옷 내가 잡을게요.
노란 옷,
노란 옷 내가 잡았어요. 어? 왼쪽 좀 쏴주세요. 각 벌릴게요.
빨간 옷, 노란 옷 둘 다 있어요.
네.
잡고 싶어요. 기다리세요. 제가 났어요.
네, 도망갈게요. 야, 이
밖으로 나왔어요, 노란 옷.
어디 쪽으로?
왼쪽 끝에.
오케이. 갑바가 없어가지고. 하나는 빨간 옷은 내 앞에 있음.
어, 노란 옷 내 앞에 있어.
뭘 같이 잡아야 될까?
아, 저기 있네. 필, 필, 노란옷 필.
오케이, 오케이.
쨘다, 쨘다.
어, 컨테이너 뒤로 옮겼음.
오케이.
빨간 옷 그대로 있고. 아이고, 노란 옷이 나 죽였음.
기다려, 기다려. 어디 있음? 아, 이걸 도움을 부르려고 그래, 이 새끼야.
오. 잘해. 왔다. 왼쪽. 와,
지렸다. 존나 멋있었다.
지렸다. 인정.
저 앞에 그 노란 옷 앞에 구상이 있어요.
예.
일단 저기 한 팀 더 있어요. 어? 우리 쏜 거임?
어, 네. 아, 우리 쏜 거 아닌데? 언덕 쪽에 사운드.
어? 기다려봐.
저기 있다. 이 방향, 이 방향.
아, 저거 뺏을 수 있었는데. 저 잡으러 갈게요. 필. 잡으러 갈게요. 필이에요, 저거.
나무 뒤?
예.
오른쪽에도 싸움하네. 뭔가.
째는 거 아님?
위에 한 팀 더 있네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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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걸리지 마세요.
어, 뒤에, 뒤에. 우리 뒤에. 창고, 창고, 창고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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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양각이에요.
창고로 들어가세요. 내 위에는 내가 잡을게요. 좀만 있어봐. 잡았어요.
오케이.
창고만 남았어.
창고, 창고 하나, 창고 하나, 라스트.
나이스. 오케이.
왼쪽 창고, 왼쪽 창고.
안 보이는디?
아, 피. 있음, 있음.
아, 저기 있다. 기다려봐. 아, 까뚜!
어, 존나 잘해. 존나 잘해.
자, 좋구요.
네.
몇 킬 했어요?
저요? 0킬이요.
씨발, 하는 게 없어. 자, 여기 딱 누우세요.
두어영.
응. 제 옆에 풀로 오세요. 여기, 여기 왼쪽, 여기 왼쪽. 아, 그냥 들어갈까? 다리를 갈까? 여기 있을까? 여기서 몇 명만 더 잡고 가요.
잡을 수 있나요?
일단 여기 이 다리로 올 거니까.
어저 온다.
와?
115.
오케이, 오케이. 절대 쏘면 안 돼요. 바로 앞에 올 때까지.
네, 님 쏘면 쏠게요.
네. 내가 쏴 하면 쏘는 거예요.
잠깐만.
오케이, 나이스 하고요. 자, 하나, 둘, 셋.
와.